그러니까 넌 앉아있고 난 서 있잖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꼭 좀 찍어주세요. 제 앉아있는 거.
원장님 앉아있으라고.
안녕하세요, 내주제 박내주입니다. 오늘 저희 모발이 분들 중에 또 한 분이 또 사연을 주셨는데 동근 얼굴형에 볼륨도 없으셔서 매일 손질하기 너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전에부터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동근 얼굴 분들을 어떻게 더 이쁘게 좀 스타일링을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했는데 딱 사연이 오셔가지고 커트도 해드리고 셀프 스타일링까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20살 최윤서라고 합니다.
대학생이에요? 아니면 뭐 일을 해요? 어떻게 돼요?
아직 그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정시라서.
아, 진짜?
아, 네, 네.
전공은 그러면은?
전공 학교마다 다르게 써갖고 경영 쪽이지 않을까요?
경영 쪽?
네.
평상시에 뭐 헤어 고민 있어요? 어때요?
고민은 우선 이마가 넓은 거 하고,
나도 이마가 넓어요. 난 지금 이제 머리를 짧게 자르고 다니는데 샵에서 얘기를 할 때 3개 반 정도면은 딱 적당하다고 얘기를 해요.
네. 네. 아, 네.
근데 나는 조금 넓은 편이야. 한번 해봐봐. 딱 3개 반인데?
음.
어머니 감사합니다.
자, 윤서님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요. 이거 까도 되죠? 자, 해보세요.
네네네네, 괜찮아요.
4개 반.
네.
나도 4개가 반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약간 넓은 편이기는 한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탈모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신청을 했는데 이마 라인이 제가 아빠를 닮아가지고 여기가 좀 비었어요.
네네. 맞아.
균일한 이마 라인이 아니라서 까면 더 넓어 보이는 게 저는 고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직 탈모까지는 아니지만은 요거를 조금 보완할 수 있는 정도의 커트 형태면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
네. 아, 네. 음, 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수리 부분이 빠지거나 이 양쪽 관자놀이 부분이 좀 M자 형태로 빠지는 걸 저희가 많이 보거든요. 여성분들은 그게 아니라 이 라인, 머리가 전체적으로 머리가 얇아지면서 모량이 조금 감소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보면 이제 뒤통수나 이런 데 좀 많으신데 앞에 부분 자체가 모량이 좀 적으세요.
네.
그리고 얼굴이 넓으면서 이마가 넓다 보니까 딱 봤을 때 이 보이는 부분이 머리가 좀 이렇게 좀 볼륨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좀 동그랗게 보여요.
맞아요. 아,
내가 미안한데 얼굴형을 한번 더 자세히 보게 쫙 까도 돼요?
아, 네네네.
손길을 올리고 앞머리를 탁 하게 되면은 보이시죠?
네.
첫째는 얼굴형이 약간 둥그런 편이시고 이마가 조금 넓은 편이시고 동양인 중에 정말 많은 게 반 이상이 커트랑 스타일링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진짜 동그란 얼굴형이에요.
네. 네. 네.
왜냐면은 얼굴형은 되게 커버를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아, 네.
혹시 이전에 레이어드 컷 해보셨어요?
아, 이게 레이어드 컷하고 한 1년 정도 기른 머리예요.
1년 정도 됐죠. 그죠?
네.
그 1년 동안에 커트는 아예 안 하시고.
한 번도 안 했어요.
윤서님 같은 경우에는 이목구비 자체가 그리고 동물형이 딱 오물조물 해갖고 웃는 게 되게 이뻐가지고 윤서님은 앞머리 살짝 자를 거예요. 시스루로.
네.
전체적으로 머리에 층을 내서 얼굴 형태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또 볼륨을 살짝 줘가지고 스타일링을 살짝 이렇게 변화를 줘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윤서님을 제가 레이어드 컷 스타일링을 해가지고 손질하는 것까지 좀 같이 가르쳐 드릴게요.
네.
지금이면 어차피 제일 많이 놀 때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좀 그런 걸 많이 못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럼 막 수학여행 이런 거 안 가셨어요?
네, 못 갔어요.
아, 진짜?
네. 졸업식도 부모님 못 오시고 외부인 출입 못하게 해서.
그러면 교문 앞에서 기다리시는?
네, 학교 안에 아예 못 들어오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러는 게 하도 마스크를 쓰니까 마스크 벗었을 때 얼굴을 나도 모르는 직원들도 되게 많아요. 우리도 항상 이제 거의 마스크 쓰고 계속 일을 하고 그러니까 서로 마스크 벗은 얼굴이 낯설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
맞아요.
전에 레이어드 컷 했을 때 어땠었어요?
제가 레이어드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가장 잘 어울린다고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오늘 더 잘 어울려야 되는데?
<laughs> 네.
우선 레이어드 컷은 전체적으로 커트를 이렇게 층을 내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느 부분에 이제 층을 내서 얼굴을 감싸게 할 거고 어떻게 가볍게 할 건지 그 라인을 제일 먼저 잡는 게 좋아요.
네.
보통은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턱 끝선. 제가 좀 이따 앞머리를 더 자를 건데 턱선에서부터 해서 층을 살짝씩 내면서 레이어드가 들어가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스타일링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볼륨 살리기가 되게 좋아요. 근데 단점은 잘못하게 되면 머리가 되게 지저분해져요.
아, 아.
그리고 손질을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본인이 할 수 있게 좀 말리면서부터 좀 가볍게 좀 손질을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미용실 갈 때 연예인들 하고 싶은 머리 사진을 갖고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네.
아, 본인 하고 싶은 머리 사진 처음 가는 거잖아요, 미용실을.
네. 네.
머리를 바로 하지 말고 상담을 조금. 바로 의자에 앉아가지고 커트볼을 이렇게 딱 치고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안 돼.
아,
그러니까 그 사람 평소 스타일을 이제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치. 커트볼을 하고 하잖아요.
네.
어깨 라인이나 이러던 걸 하나도 못 봐요.
아,
미용실에서 이렇게 커트를 하더라도 평상시에 앉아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서서 이렇게 딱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이 커트 라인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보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얘기를 해보고 하면은 이분한테 어떤 스타일, 어떤 길이, 어떤 컬러, 볼륨이라든가 이런 게 어울릴 수 있는지를 볼 수 있으니까 상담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맨 처음에. 그래서 사진은 찾아가는 게 제일 좋고, 사진도 중요하지만 그 사진을 토대로 상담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럼 만약에 바로 샴푸를 먼저 하려고 데려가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끌고 들어가려면 바로 뛰쳐나와야 되나요?
<laughs> 우리 샵 왔는데 고객님 샴푸 먼저 할게요.
<laughs> 바로 샴푸 시켜.
<laughs> 저 상담 먼저 하고 싶은데요. 아, 샴푸하고 하면 돼요. <laughs> 지금 이제 정말 커트만 하고 말리기만 했고 손질하는 법을 가르쳐 줄게요. 손질할 때는 어렵게 말고 세 군데만 신경을 쓰면 돼요.
네.
하나는 정수리 부분의 볼륨을 살릴 때는 항상 말리는 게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드라이기로 말릴 때 항상 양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두피 부분을 말려주시는 거예요. 두피 부분을.
네.
여기까지 할 수 있죠?
네.
머리를 딱 반으로 갈라요. 양갈래로 이렇게 딱 반을 딱 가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딱 정수리에서부터 귀 있는 데까지를 딱 나눠줘요. 이렇게 앞에는 얼굴을 살짝 감싸듯이 한번 스타일링을 잡아주고 나머지 머리는 뻗치듯이 잡아주는 거야.
네.
앞으로 한번 말아주고 그 다음에 밑에 머리는 바깥으로 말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주게 되면은 딱 뻗치면서도 스타일링을 낼 수 있어요.
네.
윤서님 어때요? 제가 손질 한번 가르쳐드렸는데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노력하면 할 수 있을 난이도예요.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어.
네.
뭐 앞머리 정도는 이제 학교 다닐 때 많이 했죠? 세트롤 그룹. 그런 거 하나씩 말아주면 괜찮아요. 오늘은 제가 이제 머리 커트도 해드리고 손질법도 가르쳐 드렸잖아요. 이렇게 모발이 분들 중에서도 손질하는 법 진짜 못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C컬펌 하시게 되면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좀 얼굴을 감싸면서 이렇게 머리 스타일을 좀 간편하게 좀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윤서님 오늘 내주제에 처음 와보셨는데 어땠어요?
고민했던 헤어가 풀린 것 같은 느낌이라서 잘 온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아요?
네. 이마가 좀 좁아 보이고 좀 얼굴이 얄쌍해 보이는 것 같아요.
나도 그거. 좀 더 밝아진 것 같아. 나는 지금 아까도 계속 되게 웃는 게 예쁜데 더 밝아진 것 같아.
네. 네.
넌 어땠니, 하민아?
저도 뭔가 달라진 모습을 봐가지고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1년 만에 머리 자르신 거니까
네.
진짜 1년 만에 머리 커트한 거잖아요.
되게
네.
나도 좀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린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모발이 분들 중에서도 헤어 고민 있으시거나 스타일 변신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메일로 사연 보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안녕!
In the sun. Whoa, lie in the sun.